119편 17절에서부터 32절 <clears throat> 말씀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시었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에서 말미암아 녹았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 입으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들로 달려가리이다. 아멘. 어제부터 이제 우리 시편 119편을 같이 보고 있는데요. 시편 119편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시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말씀에 관한 단어들이 8가지나 매절마다 한 절씩 이렇게 들어가 있는 시이고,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지어진 22단락의 시면서 한 단락 한 단락이 8개의 문장으로 되어져 있다. 그래서 그 첫 자들이 다 같은 글자들 이렇게 아까 그 히브리어 자체를 보면 굉장히 아름답고 어떻게 이런 단어들을 찾아다가 이렇게 글을 쓸 수 있을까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 생명을 가진 성숙한 사람들, 청년들은 어떻게 해야 자기를 깨끗게 한다고요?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살아야 무엇이라도 할 수 있죠. 17절로 24절에서 원수들의 조롱과 비난 속에 우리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환경은 조롱이 있고 비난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25절로 32절에서는요, 환난에서 구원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 가운데서는요, 그 신분의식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내가 누구냐? 그죠? 우리의 신분이 누구야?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선 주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고 나그네라고 말하고 있는 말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참 놀랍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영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되는 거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설 때, 아, 나는 하나님의 종이야. 그냥 하나님이 시키면 일하는, 하나님이 부려먹는 종이 아니라, 과거의 종은 어떤 종이라 그랬죠? 그 사람의 생사 여탈권을 완전히 쥐고 있는 분. 하나님이 나의 삶과 죽음 다 장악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그런 의미에서의 종인 거죠. 그러니까 그 앞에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순종하는 자가 되어져야 되는 거다. 예. 오늘 아주 귀한 말씀드린 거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이끌어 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이 시간과 세상 속에, 시간과 공간 세계 속에서는 우리는 나그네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부각시키고 있는 부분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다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하나는 나의 길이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길이에요.
그 하나님의 길을 성경은 말씀의 길이다, 주의 길이다, 주의 법도의 길이다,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타락하는 사람들은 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고요. 거듭난 사람들은 마땅히 하나님의 길, 말씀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14절로 24절 환난과 핍박 중에서 성도들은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자기 정체성을 회복시켜달라고, 내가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주의 종을 후대하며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그런가 하면 18절 눈을 열어주소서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전제가 뭐예요? 죽어 있다는 거죠. 눈이 멀어서 보지 못한다는 거죠. 불신자 상태죠. 그렇죠? 정말 불신자들의 상황은 아무리 세상이 큰 소리를 가지고 다가오고 사건들을 가지고 다가와도 뭘 못 봐요? 하나님을 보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요. 이것이 바로 영적 상태에 대한 묘사들이죠. 그래서 그 속에서 살려달라는 거죠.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눈을 열어주시면, 그러면 뭐가 보여요? 하나님이 보이죠. 예. 가장 먼저 하나님이 보여요. 이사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갔을 때에 뭘 보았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보았던 것처럼. 그러고 나면 뭐가 보이죠? 자기 자신이 보이죠. 예, 하나님을 보고 자기를 봐요. 창조주를 보고 피조물인 자기를 봐요. 그럼 왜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는가를 보게 되죠. 죄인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신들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들이 열려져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분이 어떤 계획을 가지신 분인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우리를 지금 어떻게 인도해 가고 계신지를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고 나면 우리가 죄악된 것을 발견하게 되죠. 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못하는구나.
거기서 이사야는 그걸 보고 그걸 선포하지 못하고 그것을 담아준 그릇만 보고 그릇만 얘기했다고 나는 부정한 입술을 가진 자라고 탄식했던 것을 기억하게 되는 거죠. 죄인인 거죠. 하나님 뜻과 관계없이 달려갔으면 죄인인 거예요. 아무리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열심을 내는 것 같고 성공한 것 같고 존경받는 것 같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살아가고 있다면 그건 죄인인 거죠. 그렇죠? 그의 말로가 어떻게 될 것인지 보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를 그 속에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셔서 이끌어가고 계신 자신들을 볼 때 뭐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는 19절에서 이렇게 소개를 하죠. 나는 땅에서 나그네로군요 라는 말을 해요. 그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나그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줘야 돼요. 그래서 성경 속에서 나그네 이야기가 나올 때는요, 항상 성도의 자기 정체성을 발견한 자의 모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시인이 물론 실제적으로 나그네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시를 에스라가 썼다 그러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바벨론에서 살아왔던 시간들이 나그네의 삶이었던 거죠. 그러나 그 더 나아가서 그 모습을 통해서 뭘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우리도 나그네다. 나그네는 뭐라 그래요? 돌아갈 곳이 있는 곳. 여기 정착하지 않는 곳. 그죠? 않는 사람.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되죠? 이걸 담아준 문장인 거죠. 그죠? 그런데 불구하고 고향을 알지 못한다면, 지금 가고 있는 인생길의 목적지를 알지 못한다면 그 신세가 참 처량한 거죠. 그 신세가 힘들고 고통스러울 뿐인 거죠. 그러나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의 계시가 있어서, 말씀이 있어서, 그래서 그 말씀 속에 있는 길을 찾기로 결심하고 말씀 가운데로 들어가는 사람들. 그래서 그 사실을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항상 사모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사모한 결과가 뭘까요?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어떤 곳에는 기쁨이 있는데 어떤 곳에는 아픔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네, 이것이 바로 우리 속에 있는 두 종류의 사람 때문에 그렇죠. 새 사람과 옛 사람이 지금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신약 성경에 보면은 이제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어떤 날선검보다도 예리해서 내 속에 들어와 혼과 영과 골수, 관절을 쫄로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그건 자주 선포하고 심하게 꾸짖으신다라고 오늘 본문 21절은 이야기하고 있죠. 무엇이 드러납니까? 말씀 앞에서 내 교만이 드러나요. 내가 하나님을 떠났음이 드러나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 그러면 달콤한 이야기에 길들여져 있죠. 그죠? 그리고 달콤한 얘기, 편안한 얘기는 쉽게 동의하지만 아픈 이야기, 죄를 지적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간다는 책망을 지적할 때에 거부 반응이 일어나요. 왜 그렇죠? 내가 교만해서. 예. 그 특성을 세 가지 각도에서 조명하고 있어요. 말씀에서, 하나님 명령에서 떠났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책망을 들을 때 이게 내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아, 내 속사람이 아직도 이런 부분이 살아있어서 이렇게 강하게 말씀해 주시는구나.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뭐예요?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나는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어야 되는가 하면요, 이러다가 죽겠구나. 아, 이렇게 살다가 지옥 가겠구나. 거기까지 내려가야 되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조롱당하고 있구나. 우린 거짓 증거에 속고 있구나. 웅덩이에 빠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거죠. 그거 모르고 살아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교만한 자라고요. 하나님이 없으면 내가 주인이고 내가 수단 방법을 생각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성도는 어떻습니까? 22절, 내가 주의 훈계를 지켰나이다. 비방과 멸시를 떠나게 하소서. 예. 이 단어 속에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나는 남의 비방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아니, 어떤 면에서 나는 남을 비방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의미죠. 그렇습니다. 성도들은 남을 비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죠.
왜요? 내가 옛말에 그런 말 했어요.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고. 내 죄가 얼마나 큰데. 하나님 떠났던 죄거든요. 어떻게 다른 사람 하나님이 떠나 있다고 그를 책망하겠어요? 내가 과거가 똑같은데, 출발점이 똑같은데. 세상 사람들이야 큰 도둑질한 거하고 살인한 거하고 비교를 하겠지만 이 두 사람 다 큰 뿌리에는, 죄의 뿌리는 뭐예요? 똑같이 하나님 떠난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의 비방이 내게 다가올 수 있어요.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분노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나는 알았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러면 지금 우리가 경제가 어렵다, 코로나19가 극심해진다, 세계적인 공황이다 그러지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뭘 보셔야 돼요? 그 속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 예. 우리가 이곳에서 영원히 살 곳이고 우리가 이곳에서 수백 년을 살 곳이라 그러면은 이 땅에 애착을 가지고 그렇게 살겠습니다마는 하나님의 계획은 이 세상에서 우리를 수천 년 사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완성시키면 데려가는 거예요. 이 세상은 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완성시키는 그 공간으로 사용하고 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불못에 던진다고요. 하나님의 백성들만 어디로 가요? 천국으로 들어가게 하신다고요. 그래서 이 상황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만난 이 어려움도 알게 되고 가난도 알게 되고 질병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속에서 뭐 해야 돼요? 이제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 속에서 고난당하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볼 수 있잖아요. 베드로 옥에 갇혔어요. 그죠? 구약 성경에 요셉 옥에 갇혔어요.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 카타콤 속에 갇혔던 초대교회 성도들. 여러분, 그들은 거기서 뭐 할 수 있었어요? 예, 찬송할 수 있었어요. 어떻게? 그걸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고, 이 세상에서 내가 오래 사는 것이 복이 아니라 완성되어지면 하늘나라로 가는 거야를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거기서 증거 주시고 간증 주셔서 나도 하여금 증거하며 간증하며 살게 해주세요 라고 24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다. 그 주의 증거의 말씀은 내 상황을 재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자신의 삶을 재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평안해지고, 그러면 뭐하세요? 담대해질 수가 있는 거죠.
25절부터 32절까지 말씀. 25절은 뭐라는가 하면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있습니다. 나를 살아나게 해주세요. 진토, 땅이죠. 땅에 속한 자가 됐다는 거죠. 제가 신약성경을 이야기하면서 사도행전 3장에 앉은뱅이 어떤 사람이라 그랬죠? 다리가 없어서 땅에 붙은 사람, 타락한 사람의 형태라 그랬어요. 그죠? 거기서 일어나게 해주세요. 베드로처럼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잡아 일으킬 때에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일어섰던 것처럼, 그죠? 소경이 눈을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하고 분간하지 못하던 그 상황 속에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눈이 열려지고 그가 세상을 볼 수 있고 분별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모습에서 앉은뱅, 영적인 앉은뱅, 이 세상에 속하여서 살아가는 인생에서 일어나 이제 하늘 세계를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세계를 보지 못하던 소경이지만 이제 눈을 열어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해주세요. 거듭나는 일을, 눈을 뜨는 일을, 세상을 떠나서 주님과 동행하는 일, 말씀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간구합니다. 가르쳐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세워주세요. 주님께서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기록해서 준 시인처럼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우쳐 주세요. 우리를 깨닫게 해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눈을 열어주세요. 기도할 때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영의 세계를 열어주고 감각을 살려주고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의 사람들로 우리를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을 배우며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을 보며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창조자 하나님이시고 경륜자 하나님이신 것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앞에 서 있는 나는 피조물이었고 이제까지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처럼 살아왔고 땅에 속한 자로 살아왔고 소경으로 살아왔고 감각 없는 자로 살아왔습니다. 아버지, 눈을 열어주소서. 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책망할 때에 회개할 수도 있게 해주시고, 말씀이 우리를 채찍질할 때에 내 속에 있는 옛사람과 허물들을 벗어버릴 줄도 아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말씀 위에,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주세요. 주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들, 천국을 향하여서 힘차게 달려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